Do you know what they call it?
안녕하세요 여러분, 그리입니다. 제가 공항에 왔습니다. 아, 공항 어, 일 때문에 부산에 가야 되거든요. 아, 지금 너무 설렙니다. 일 때문에 와도 이 공항이라는 곳 자체가 너무 설렙니다. 일단 안에 들어가 볼게요. 아, 근데 오는 길에 길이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어, 얼른 올라가야 될 텐데. 아, 시간 얼마 안 남았죠? 아, 그리고 아버지가 일 잘 갔다 오라고 말씀하시면서 바이오 정보를 등록하면은 어, 빨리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거든요. 김포의 아들로서 이 김포공항에서 바이오 정보 등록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
Hey, dude. Yeah. I really love this place. Yeah.
그럼 이제 이렇게 주민등록증, 운전면허증, 여권 이렇게 본인을 인증할 방법을 선택하게 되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할게요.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. 지금 인식 중이에요. 오, 김동현 딱 뜬다. 이것만 넣었는데. 확인. 끝! 지금 거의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요? 야, 오 분에 이렇게. 그리고 계속 이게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정보가 그냥 여행 가거나 뭐 그럴 일 있으면 그냥 바로 들어가면 돼요. 그럼 저도 일 늦었으니까 빨리 가볼게요. 자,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탑승권을 인식해주면 돼요. 이 비대면, 지금 같은 시국에 비대면 정말 좋지 않아요? 뭐 편리하기도 하고요. 아, 근데 이 편한 게 이 김포공항에만 있는 건가?
Greenland.
바이오 등록을 해가지고 제가 신속하고 편리하게 들어왔는데 한마트면 늦을 뻔했습니다. 제가 아, 늦잠 자가지고 오늘. 네. 아, 어쨌든 이렇게 잘 들어왔으니까 부산에서 저는 다시 캠을 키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봐요.